오구오구오구. 오구오구오구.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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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 자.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우. 우. 자. 자, 아빠. 아? 에이, 일로 와봐. 이, 이, 이 신났어, 이제. 자, 봐봐, 다시. 지현이 다시. 아니, 다시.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자, 아빠, 하나, 둘. 자, 자, 봐봐, 엄마. 지환이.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재밌어. 어. 자, 엄마 왔다, 엄마. 집에 들어와. 자, 다시. 자, 다시. 그렇게 잘하네. 재밌어요. 자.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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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어프, 어프. 어프. 그쪽은 햇빛 들어와요. 그래. 어프. 아, 또 잘했어. 아프, 아프.
다시 한 번만 해봐봐.
자, 지현아. 기다려봐. 보자.
지환이만 클로즈업 할게.
응. 자, 하나, 둘, 셋. 이걸로도 찍어줘, 엄마. 기다려봐.